세상에 칼집 없는 소시지처럼 연약한 식재료가 있을까? 칼집 없는 소시지는 매끈하고 깨끗해서 보기 좋지만 뜨거운 프라이팬 위에서는 얼마 못 가 금방 터져버릴 거야. 집에서 볶아먹는 작은 소시지부터 나들이 갈 때 꼭 챙겨 먹는 왕 소시지까지 소시지의 아픈 상처에는 이유가 있을 거야. 소시지 속에 각인된 수많은 흠집들. 어릴 때는 그 깊은 뜻을 알지 못했지만 줄줄이 그어있는 가느다란 생채기들이 인생의 뜨거운 불판 위에 던져진 우리를 꿋꿋이 버티게 해준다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. 가끔은 밋밋한 줄무늬로, 가끔은 재미있는 문어발로, 불판 위에서 활짝 벌어지는 자그마한 상처들 덕분에 육즙을 터뜨리며 피어나는 삶의 숨은 속맛을 조금은 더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. 희옥아, 보배야, 밥 먹자.